안녕하세요. 행복지킴이 선영입니다. 오늘은 알아두면 돈이 되는, 혼자만 모르시면 혜택 못 받는 칠월부터 바뀌는 정책들을 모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홍보, 알람 부탁드립니다. 칠월부터 바뀌는 정책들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칠월 일일부터 치매 진단검사 비용 지원이 확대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문의하시려면 치매 상담 전화센터 일팔구구 구구팔팔에 연락해서 물어보시면 되는데요. 치매 안심센터나 의료기관에서 치매 진단검사를 받았을 때 지원하는 검사 비용이 기존 팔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인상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모든 분들이 되는 것이 아니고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사 인 가구 기준 월 오백오십삼만 육천 원 이하인 분들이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분들이 치매 진단검사를 받으실 때 팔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인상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칠월 일일부터 자영업자 고용보험 가입 조건이 완화되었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직원이 오십만 원 이하인 자영업자가 개업한 지 오 년 이내에만 고용보험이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업 연도가 오 년 이내로 제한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개업일과 관계없이 언제든지 자영업자도 고용보험 가입이 가능하도록 올해 이번 달 칠월 일일부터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오십 인 이하의 자영업자 분들은 언제든지 고용보험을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칠월 십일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 이 분기 행복주택을 신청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일요일부터 그 다음 주 일요일까지 신청받는다고 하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 어, 사이트나 아니면 일육공공 천사 번에 문의하셔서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판교, 동탄, 부산, 광주 등 열 곳에서 이 분기 행복주택을 칠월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신청받는다고 합니다. 전국 열 곳 사천육백사십오 호에 대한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을 시작했는데요. 이번 모집 기간에는 청년 일자리 지원을 위한 창업지원주택, 산업단지형 행복주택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주택 이 분기 신청하시는 분들은 칠월 십일일부터 십팔일 기간 놓치지 마시고 한국토지주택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꼭 문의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칠월 일일부터 모든 시각장애인에게 점자 여권을 발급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점자 여권이 일 급에서 삼 급까지 시각장애인에게만 발급을 했는데요. 그런데 칠월 일일 이번 연도 칠월 일일, 이번 달 일월 칠월 일일부터는 앞으로 장애 정도에 관계없이 모두 시각장애인들이 점자 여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애인 정도와 상관없이 점자 여권이 발급된다. 이번 달 일일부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부모 몰래 구매한 캐시템 환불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게임 불공정 환불 규정이 개선이 되는데요. 환불을 부당하게 제한받거나 아니면 미성년자가 책임을 부당하게 확장하는 경우가 이때까지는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일부 게임 회사들의 캐시 아이템 관련 불공정하는 사례들이 많았는데요. 이 부분을 열네 개 조항을 수정을 해서 부모 몰래 구매한 캐시템 환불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몰래 자녀들이 캐시템을 구매해서 환불을 부당하게 많이 내야 되는 경우, 그리고 환불 부당하게 제한을 받는 경우가 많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저소득 가출 청소년 대상으로 성범죄 처벌이 강화된다고 합니다. 생계가 어렵거나 가출한 십육 세 미만 청소년의 어려운 상황을 이용해서 간음하거나 성추행했을 경우 예전에는 합의를 했으면 처벌 안 받았습니다. 그런데 합의 여부와 상관없이 무조건 처벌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간음은 삼 년 이상 유기징역, 성추행은 십 년 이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때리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범죄를 하, 성범죄를 이용하는 범법자들에게 처벌이 강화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칠월 일일부터 아동이나 청소년 성보호 관련 법률이 개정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장애인 분들 만 십이 세에서 이십삼 세 저소득 등록 장애인에게 일 인당 매월 스포츠 수강료 팔만 원을 육 개월간 지급한다고 합니다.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시청이나 구청이나 군청이나 주민센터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농구나 수영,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생활체육 강좌를 운영하고 있는 요런 시청, 군청, 구청, 주민센터를 사용해서 팔만 원씩 육 개월간 지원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 십이 세에서 이십삼 세 저소득 등록 장애인분들은 일 인당 요렇게 지급받을 수 있으시니까 이용권 꼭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KTX N카드 이 인용 삼 구간용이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KTX N카드는 지정한 이용 구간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할인 상품인데요.
두 명이 한 카드로 두 개 구간을 함께 쓸 수 있는 이인용과 한 명이 세 개 구간을 이용할 수 있는 삼 구간용이 새롭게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KTX N카드는 특정 구간을 가끔 이용할 때 횟수에 따라 차감이 되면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할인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대 사십 퍼센트, 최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볼 수가 있는데, 최하 십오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아홉 시부터 오후에 일곱 시 낮 시간에는 최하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할인을 받고요. 그리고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에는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KTX N카드 많이들 모르실 겁니다. 이 카드 필요하신 분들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서민과 실수요자에 대해서 대출 규제가 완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무주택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에 실질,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서민 실수요자 요건 충족 시 받을 수 있는 엘티브이 우대 혜택이 확대되고 신청 요건도 함께 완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지역 쪽에 소득 기준을 부부합산 팔천만 원 이하로 봤는데요. 이거를 개선해서 구천만 원으로 천만 원 올렸고요. 그리고 생애 최초 구입자는 구천만 원 이하를 받는데 일억으로 이것도 천만 원 올려서 소득 기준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주택 기준도 투기과열지역은 육억에서 구억으로 삼억을 올렸고요. 그리고 조정대상지역은 주택 기준이 오억에서 팔억으로 삼억을 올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엘티브이, 엘티브이가 뭐냐면 주택담보로 돈을 빌릴 때 인정되는 자산 가치를 말합니다. 그, 그 부분이 투기과열지구는 지금 사십 퍼센트, 조정지역은 오십 퍼센트, 비규제 지역은 칠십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이제 십 퍼센트씩 올렸다가 다시 다시 십 퍼센트씩 올렸죠. 그래서 그 투기과열지구는 사십 퍼센트에서 십, 육십 퍼센트로, 그리고 그 조정대상지역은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요렇게 올려서 엘티브이가 우대 혜택이 이십 퍼센트까지 확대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육비 이행 지원 서비스가 대폭 강화됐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양육비를 이유 없이 지급을 하지 않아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동의 없이 소득과 재산을 조회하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양육비를 받지 못하는 채무자 동의 없이도 조상 소득과 재산을 조회를 했어요. 압류 절차를 진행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치명령을 받았음에도 정당한 사유 없이 고의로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을 경우 형사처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된다고 하니 양육비는 제때제때 지급해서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일부터 시세 대비 최대 팔십 퍼센트 이하까지 청년이나 신혼부부의 매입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엘에이치 사이트나 아니면 에스에이치 사이트, 그리고 지역별 주택도시공사 사이트에 가셔서 청년 이천사백구십 가구, 신혼부부 삼천삼백사십오 가구 매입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지역이나 유형에 따라서 임대기간이나 주택유형, 입주 자격이 다를 수 있으니 사전에 확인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육일 다음 주 화요일부터 착오송금 반환 지원 제도가 실시됩니다. 모르고 잘못 보낸 돈들을 대신 찾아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계좌번호를 잘못 입력하거나 다른 수취인을 선택해 송금한 경우 반환 지원 신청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계좌번호를 잘못 입력하거나 다른 수취인에게 송금하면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소송을 거는 방법들 외에는 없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반환받지 못한 금액이 오만 원 이상 일천만 원 이하일 경우 착오, 착오 송일 기준으로 해서 일 년 이내에 예금보험공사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신청하시면 착오송금 반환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칠월 육일부터 착오송금 반환 지원 제도가 실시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칠월 십일일까지, 지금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십일일 사이에 대한민국 동행세일이라는 사이트에서 온라인 쇼핑몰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 대형 유통업체, 우수 중소기업, 소상공인 전통시장 같은 대한민국 모든 경제주체가 참여하는 초특가 할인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작은 기업체들을 도와주자는 취지에서 마련된 사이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가정에 필요한 물품이 있으신 분들은 칠월 십일일까지, 다음 주 일요일까지 대한민국 동행 세일 사이트에 가셔서 한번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산 지역화폐인 동백전이 칠월 이일 저번 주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박형준 시장의 코로나십구 위기 소상공인 지원 대책의 하나로 천억 규모에서 천사백억 규모로 사백억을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삼십만 원이라는 금액에서 월 삼십만 원에서 월 오십만 원으로 이십만 원을 증액했고요. 그리고 십 퍼센트 캐시백 되는 거는 그대로입니다. 그렇지만 추석이나 이런 특정한 기간에서 전통시장에서 동백전을 사용하시면 캐시백이 오 퍼센트 더 추가되니까 십오 퍼센트. 추석 때 전통시장 가셔서 동백전을 사용하시면 캐시백이 십오 퍼센트 적립이 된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칠월부터 바뀌는 제도들을 모아봤습니다. 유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날도 많은 정책들을 정부가 쏟아냈고요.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바뀌는 정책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모르셔서 혜택을 못 받거나 할인을 못 받으시는 일이 없도록 꼭 숙지하셔서 혜택이나 할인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반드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홍보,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